안녕하세요. 개구TV 패닉입니다. 내일 추천 종목 공개 전에 오늘 추천드린 종목과 기존에 추천드린 종목의 흐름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전력입니다. 자, 한국전력은 오늘 우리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하락을 하지 않아서 매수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아마 매수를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오늘 우리 시장 장 끝나고 저녁쯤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화이자에서 만든 백신이 90% 예방 효과가 있다고, 네, 이런 기사가 나와서 유럽 쪽이고 지금 현재 미국 쪽이고 엄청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일이죠. 그로 인해서 내일도 외인과 기관이 매도를 하겠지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근데 하게 되더라도 시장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제 저점을 어느 정도 이제 유지를 할 것 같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8일입니다. 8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8일이면 아마 어느 정도 이제 횡보를 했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개인이 혼자 이제 한 종목을 매수했을 때 8일 동안 이렇게 횡보를 하게 되면 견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같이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재밌었습니다. 또 보다 낮게 매수를 하려고 노력도 했었고요. 간만에. 네. 근데 가장 아쉬운 건 외인과 기관이 너무 매도를 하다 보니까 상승이 그렇게 제한적이어서 그게 가장 아쉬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는 횡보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자리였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소화도 했기 때문에 아마 내일 또 시장이 받쳐주면 상승이 크게 한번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자리이니까 우리 한번 내일 기대 한번 해보시죠. 네, 저는 이제 우리가 내일부터 상승이 나오게 되면 또는 내일 모레부터 상승이 나오게 되면 목표가는 22,000원을 보고, 자, 박스권 상단입니다. 우선 22,000원으로 목표가를 보고 진행을 하겠고, 그 안에 좀 상황이 좀 변하면 그에 맞게끔 목표가도 다시 한번 설정할 수 있게끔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내일 이제 10번 매수를 진행을 해봤는데 아직 물론 두 번은 남아있지만 그 내일 시장이 만약에 상승하게 되면 두 번은 안 하는 걸로 하시죠. 네. 이제 한국전력을 한번 해봤기 때문에 아마 나름대로 감이 아마 생기셨을 거예요. 이제 다음 종목은 좀 더 상승이 좀 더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다시 한번 선별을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추천드린 종목을 한번 종목을 볼 텐데요.
오늘 제가 부광약품을 추천드렸는데 다행히 아다리가 잘 맞았습니다. 오늘 화이자 때문에. 그래서 내일 아마 제약주들이 오늘 시간 외에 이렇게 계속 상승이 조금 나오는 것 같은데, 오늘 시간 외에 부광약품도 200원 정도 상승을 해서 마감을 했는데요. 내일 뭐 시장만 이렇게 유지가 된다고 하면 아마 큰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우선은 진짜 큰 상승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27,000원 선에서는 한번 끊고 가는 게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지금 그렇게 큰 상승이 안 나오게 되면 우선은 요 21선을 지지하면 21선을 익절 라인을 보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지금 현재는 50% 정도 까인 구간이기 때문에 눈 감고도 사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 비텍입니다. 이 종목 오전에 계속 매수가에 들어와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요. 아쉽게도 상승폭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단타로 이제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단타로 그냥 짧게 끊고 나오는, 또는 아직도 갖고 계신 분이 계실 건데, 우선 다행인 건 외인이 오늘도 매수를 많이 해 주었죠. 내일도 한 번 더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고요. 내일 아마 상승이 나오게 되면 내일쯤 한번 짧게 끊고 나오는 그런 전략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신세계, 그죠? 신세계는 뭐 계속 매수 구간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신세계라든지 이 종목은 어차피 대형 종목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하나의 몸통으로 보시면 돼요. 중기로 가져가실 분들은 지금 22만원, 이게 일봉으로 그냥 볼게요. 음영 표시, 요 구간은 지금 그냥 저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내일 만약 시장 흐름을 타서 신세계도 큰 흐름이 나오게 되면 이제 요 위에만 통과하게 되면 바로 또 23만원, 3자 만원대가 이제 단위가 바뀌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중기 이상으로 가져가실 분들은 그냥 꾸준히 모아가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가져가시게 된다고 하면 우선은 지난 고점이 25만원 선, 네, 1차적으로 25만원 선까지만 보고 가시면 되고요. 그 이후부터는 만원씩 끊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제주항공은, 자, 항공주도 오늘 이제 백신 관련된 뉴스가 크게 나왔기 때문에 오늘 상승이 나왔지만 내일도 더 크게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제주항공은 제가 박스권 이후 안에서는 모아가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모아가신 분들은 우선 한번 박스권 상단이 14,000원이기 때문에 요 구간에 살짝 뭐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비중을 살짝 줄여도 좋고요. 그리고 나머지만 가볍게 들고 가시는 그런 전략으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호텔신라는 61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 추세만 잘 타면서 계속 쭉 가져가시면 좋고요. 지금 이 구간은 그냥 모아간다. 물론 이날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이었고, 제가 짧게 단기로 하실 분들은 77,000원 선에서 단기로 끌고 나오라고 말씀드렸지만, 단기가 아닌 중기 이상으로 좀 끌고 가실 분들은 얘는 우선 지금 모아 가시면 한 85,000원, 진짜 이거는 중기 이상으로 보실 분들은 85,000원까지 우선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그 전에 요 80,000원 선에서 걸리는 자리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80,000원 선에서 뭐 이제 걸리고 하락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때 보시면서 살짝 비중을 줄이고 좀 눌렸을 때 모아서 다시 한번 85,000원까지 이렇게 보고 가는 그런 전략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에 85,000원으로 보는 것보다는 80,000원 받다가 좀 이제 횡보하고 뭐 물량을 소화하면서 85,000원 보는 그런 그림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종목은 다 설명을 드렸고요. 내일 추천드릴 종목을 공개하겠습니다. 내일 추천드릴 종목은 하나투어, 파라다이스 두 개 종목인데요. 하나투어는 여행 종목이고요. 파라다이스는 카지노 관련 종목입니다. 자, 파라다이스 먼저 보게 되면 지금 누가 봐도 그냥 저가인 구간입니다. 내일 한번 또 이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자, 파라다이스 카지노가 그동안 뭐 이렇게 상승 나온 게 좋아서 나온 건 아니에요. 그죠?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또 여기서 모았기 때문에 팔아먹기 위해서 상승이 나온 거니까 지금 현재는 동일합니다. 저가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이 나오게 되면 팔아야 되죠. 현재는 매수, 그리고 이제 35,000원, 13,500원이네요. 요 구간 위로 지나가게 되면 이제 14,000원 부근에서부터는 또 매도하는 전략. 이렇게 박스권으로 보시면은 가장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공격적으로 좀 매수하실 분들은 2% 내외, 또는 좀 이게 좀 불안하다 하신 분들은 내시 효과가 1% 정도 상승이 나올 경우나 또 2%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이제 그 미만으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1% 미만으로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제 매수를 하되 최대한 또 나머지 매수는 좀 낮게 하는 전략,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제가 드리는 매수가는 요 이제 13,200원에서 12,700원 요 구간에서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나투어는 여러분 이제 차트를 좀 이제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점은 점점 그래도 높아지고 있고요. 그죠? 어느 정도 이동평균선도 모아지는 수렴 구간에 와 있습니다. 지금 다른 여행 관련주 종목들 우선 보시면, 자, 레드캡투어 같은 경우도 보시면 추세가 상승이고요. 모두투어도 보시면 상승으로 가고 있고요. 자, 참 좋은 여행까지 한번 볼게요. 자, 상승으로 가고 있는데 하나투어만 아직 가기 직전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 나오기 직전이기 때문에 매수해도 부담이 안 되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이 종목은 여러분 우선은 저는 40,500원에서 39,500원 요 사이로 매수가를 드리고요. 그런데 내일 뭐 1% 미만으로 만약에 시초가가 형성이 되면 1% 미만이면 한번 베팅 해볼만 합니다. 대신 풀 베팅이 아니고 이제 당연히 뭐 내일 50%로 만약에 할 경우는 내일 한 10% 시초가에, 그 다음에 10%는 어디, 그 다음 10%는 어디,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하나투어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금 오늘 제가 두 개 종목, 하나투어 그리고 파라다이스 두 개 종목 다 추천을 드렸지만, 제가 매수 구간 만약에 밑으로 하락이 되면 어떻게 해요? 손절을 해야 되나요? 아니죠. 자, 손절하는 종목은 제가 손절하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죠? 따로 리뷰 안 해드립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르게 보셔야 돼요. 손절이 아니고 얘는 떨어지면 그냥 조금씩 매수를 더 해 나가야 되는 그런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하나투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는데 떨어져. 그러면 그냥 조금씩 매수해 나가도 되는 그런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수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제 매매 영상이 여러분 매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